시편 120편에서 134편까지 총 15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15편 중에 10편은, 4편은 다윗이 시를 지었고 한 편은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나머지 10편은 무명의 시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131편은 다윗이 지은 시편입니다. 오늘은 3절밖에 되지 않지만 이 3절 속에 신앙인으로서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 그러한 자세로 신앙생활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여기에 대해서 짧지만 명확한 메시지를 다윗은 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 보시면요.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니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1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동사가 하지 아니한다, 이런 동사가 나와요. 교만하지 아니하고, 두 번째 또 안 한다는 것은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고, 세 번째는 내가 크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하지 아니한다. 이 세 가지 아니한다는 것이 나옵니다. 그 세 가지 아니한다 그러면 안 하는 거는 부정적인 거 아닌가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다윗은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을 안 하는 건가? 그걸 봐야 돼요. 첫 번째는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두 번째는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고, 세 번째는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한다. 안 하는 것이 이렇게 교만하고 오만하고 또 자기 과실을 위해서 큰 일들을 하는 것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본문에서 1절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하지 아니한다는 것 앞에 주어가 나오잖아요. 동사가 나오면 주어가 나오는데, 주어나 목적어인데 주어에 보면 <clears throat> 분명하게 자기에 대해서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않고 내가 큰 일을 하려 하지 않는다 해서 주어도 다 내가 해요. 내가 뭘 좀 하겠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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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이러지 않고 오로지 일단 안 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내 마음과 내 눈과 내가 큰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것, 이런 일에 힘쓰지 않는 것의 공통점은 나였구나. 내가 하려는 것이었고, 그리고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다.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겸손한 삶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의 삶은 겸손입니다. 교회에서도 내가 뭘 하겠다고 나대면 공동체가 힘들어져요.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는데 내가 하겠다 그러고 막 그 교만함이 다 100명이면 100명 다 교만함이 나오면 전쟁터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내 마음과 내 눈과 내가 하지 않겠다는 이 표현 속에 있는 것은 인간적으로 내가 겸손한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겸손한 삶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이잖아요. 첫 번째는 인간적으로 겸손한 삶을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인간적으로 겸손한 삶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겸손한 것이고, 이것은 그 공동체 속의 삶의 매너가 되죠. 이러한 윤리적인 겸손, 이것은 문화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한국인의 겸손과 또 서양인의 겸손이 또 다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 겸손이라는 것이 인간적인 겸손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다 할 줄 알면서 저는 못합니다. 이것은 겸손이 아니라 겸손을 가장한 교만이에요. 못한다는 것이 다 겸손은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건 하고 못하는 건 못하는 거죠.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찮아서 겸손을 가장해서 못하고, 그거는 겸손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 게으르고 귀찮은 거죠. 어쨌든 이 겸손이라는 것은 인간적으로 겸손한 것이 있어요. 그러나 인간적으로 겸손한 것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칭찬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인간적인 겸손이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지는 못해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은 하나님은 나의 주시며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있는 존재라는 이 존재론적인 차원에서의 겸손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윤리적인 겸손, 그냥 도덕적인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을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게 해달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말하지 사람들 앞에서 겸손한 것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또 이 131편 1절을 보면서 놀랍게 또 막 만나는 게 있어요. 그것은 시편 1편 1절에 있는 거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다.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게 해달라는 131편과 같이 시편 1편 1절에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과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게 해달라 해서 여기도 아니하며가 세 차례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아니하면으로 끝나면 안 돼요. Not A but B잖아요. 이것은 아니하게 하지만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경 통독반도 있고 새벽 예배도 있고 주일 예배도 있습니다. 하루에 매일마다 통독반에서 읽었습니다를 씁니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는 실수가 적어요. 하루 종일 엉뚱한 짓만 하는 사람과 달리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대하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승리하는 건 아니에요. 넘어지고 자빠지는 것이 인간의 본 모습이에요. 쓰러지고 자빠지고 넘어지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읽으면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묵상하며 행동하는 것이 우리 복 있는 사람입니다. 넘어졌기 때문에 복 없고 일어섰기 때문에 복 있는 게 아니에요. 넘어져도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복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않다. 여기에서 마음이 교만하다는 것은 여기서도 나오잖아요. 내 마음이 항상 이 대적되는 것은, 하나님과 대적되는 것은 나라는 존재예요. 내가 내 마음과 내 눈과 내가 뭐 큰 일을 했다 그러고, 과거에 내가 막 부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막 뛰어가지고 금송아지 도착하면은 어떻게 하고 뭐 그런 거 많잖아요. 금송아지 뭐 이런 거. 옛날에 막 내가 그런 것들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처럼 우리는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않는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나라는 거예요. 인간의 본 모습은 자신이 제약된 모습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셋째, 거기 세 번째 보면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 할 때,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하고 놀라운 일은 바로 자신을 위대하게 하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이 큰 일하고 놀라운 일 중요한 거예요. 큰 일하고 놀라운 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큰 일과 놀라운 일이 자기 자신을 향해 있을 때는 굉장히 위험한 것이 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대제국을 건설하면서 사람이 있는 모든 것은 내가 정복하겠다는 꿈이 있었던 거예요. 큰 일과 놀라운 일을 한 거예요. 그러나 그는 33세에 병으로 인해 죽고 그의 아들들은 다 암살을 당하거나 죽임을 당하면서 다 나누 있는 사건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반면에 다윗은요, 큰 일을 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전 국토가 전부 자기 땅이 되고 정복하지 못할 헤브론 산지까지도 정복하는 큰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시편 16편 5절과 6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나이다 하면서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산업이고 그리고 내 잔의 소득이며 나의 분깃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전부이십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후대에서는요, 다윗을 이스라엘 국기에는 보면 큰 별이 있는데 그 큰 별이 다윗의 별이에요. 그 정도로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왕이었고 강력한 군주였지만 그는 내가 하지 않아야 하였다고요. 여호와께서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고 나의 분깃이십니다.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131편의 신앙인의 삶의 자세 첫 번째는 겸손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2절에서는요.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신앙인의 모습 속에 중요한 것은요, 2절에 있는 대로 고요하고 평온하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이전에 1절에 있는 내 나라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2절에서는 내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하다.
고요하고 평온하다는 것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고요하고 평온한 때가 별로 없어요. 파도는 쉼없이 치잖아요. 파도는 계속 치는데 끝남이 없어요. 그런데 그 치는 파도 가운데서 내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요하고 평안한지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 있음 같이, 그리고 계속해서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이 편안하다는 것입니다. 2절의 내용은 반복이에요. 고요와 평온이 반복되고 어머니 품에 있음 같음 내 영혼이 젖된 아이 같다는 것이 반복되면서 전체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내 영혼이 편안하다는 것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나 내 영혼 편안해 편안해. 편안한 노래가 아니에요. 그 노래의 스토리를 알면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대서양 바다에서 죽었는데 어떻게 마음이 그렇게 편하겠어요. 그러나 그곳에 갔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할 수 없는 평안이 넘쳐난 것입니다. 자식이 대서양 바다에 죽음을 당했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싸늘하게 추운 바다 속에서. 그러나 그러한 아픈 부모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안이 젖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우리 속을 가득가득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끄집어내실 때에도 10가지 재앙이 임할 정도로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재앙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편안하게 지켜주셨고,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에도 그들이 한 것 없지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고, 하나님이 광야에서 불뱀과 전갈이 득실거리는 그곳에서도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부성애와 모성애로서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책임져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믿음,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알고, 내가 마음 아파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더 아프고, 내가 더 고통스러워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더 고통스러워요. 왜냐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나의 형편과 사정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환난과 어려움을 겪고 나면 환난이 환난으로 여겨지지 않아요. 다윗이 그러하였고요. 다윗은 아무리 적들이 치고 들어온다 하여도 천만인이 둘러치려 할지라도 도리어 나는 안연하리로다 하였고요. 한나는 어려운 가운데서 아이를 출산한 이후에 사무엘상 2장의 한나의 노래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깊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이 답답한 부분이 없잖아 있을 수 있지요. 그 가운데서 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 되심을 알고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고요하고 평안한 상태, 젖된 아이가 어머니의 품속에 안겨 있는 것과 같은 그러한 마음의 평안, 염려와 걱정이 없는, 염려와 걱정 가운데서도, 광야 인생 가운데서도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마침내 개인적인 이 고백에서 나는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내 마음은 교만하지 아니하였고 내 눈은 오만하지 아니하였고 그리고 내가 욕망을 위해서 뭔 일을 하려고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겸손함을 고백하고요. 겸손한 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고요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것은 이것은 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에도 있기를 원한다 하면서 3절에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는 지금과 그리고 영원 모두 다 여호와를 바라라. 여호와를 바랄 때만이, 바란다는 것은 동사잖아요. 이것은 명사는 소망이에요. 소망을 여호와께 두라는 말이에요. 이것을 동사로 쓰면 여호와를 바란다는 거예요. 너의 소망을 여호와께 두라. 시편 42편 43편 뭐 거기쯤에 있지 않습니까? 소망을 여호와께 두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130편 7절 어제 본 대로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여호와를 바란다. 우리가 바래야 될 것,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130편에서는 깊은 곳에서 절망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소망하고, 131편 오늘의 본문에서는 어머니의 품에 있는 고요하고 평안한 아이지만, 젖된 아이지만 여호와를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깊은 절망 가운데 있을 때든지, 그리고 어떨 때는 참 어려운 때든지, 또 어떤 때는 너무 편안할 때든지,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어려움을 겪을 때나, 그리고 편안할 때나 소망을 여호와께 두라, 여호와를 바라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소망을 여호와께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131편의 주제는 그렇습니다. 신앙인의 삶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얘기죠. 신앙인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겸손한 것은 영향가가 없어요. 저 사람은 참 예의 바르구나, 그까지예요. 내 영혼을 책임져 주지 않아요. 그리고 사람들은 인사를 많이 하잖아요. 인사예요. 그냥 좋은 표현처럼 인사하는 거예요. 그 인사가 나의 영혼을 살리지 못해요. 그러나 참된 겸손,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이 겸손은 내 영혼을 살릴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러한 겸손은 내 영혼의 편안함과 고요함을 줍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온다 할지라도 내 인생의 주관자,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그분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에게 내 인생의 통치자 되심을 인정하고 믿을 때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편안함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편안함이 임하게 되면 그곳이 초막이든 궁궐이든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 가운데 있든 간에 하늘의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나라가 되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말할 수 없는 평강이 여러분 마음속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여러 저런 신분의 문제와 또 진로의 문제와 또 진학의 문제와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기타의 많은 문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 되시는 우리 주님 앞에 하나님의 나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 겸손하게 고백할 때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넘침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우리 오늘 하루도 하루를 시작하는데 일용할 양식을 주시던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모든 문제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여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 있습니다. 교회적으로도 또 개인적으로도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진학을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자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또 이런저런 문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주의 지체들 위에도 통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